카페와 가정에서 사용 가능한 제빙기를 비교 분석합니다. 자동 빙수기와 제빙기를 종류별로 살펴봅니다. 성능과 특징을 꼼꼼하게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책임질 자동 눈꽃 전동 빙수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카페 스타일 빙수를 집에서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54% 파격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카페나 뷔페에 딱 시원한 슬러시를 만들어주는 2단 슬러시 기계 정직아저씨. 성능은 up, 가격은 다운. 11% 할인가로 120만원에 만나보세요. 무더위를 날려줄 시원한 슬러시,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3위입니다. 카페나 가정에서 시원한 얼음을 넉넉하게 즐기세요. 21센추리 제빙기가 16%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간편 설치, 1일 제빙 35kg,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신일 스테인레스 제빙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4% 할인된 17만원의 최고의 제빙 성능을 경험할 기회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르젠 25kg 대용량 올스텐 제빙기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분리세척이 용이하여 위생적이며 가정과 업소, 회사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편리하게 사용하.